너와 나 사이 아마 그 이상인가 봐. 계절이 돼 네 손길 한순간 풍경이 돼 날 이끄는 세계로 빛나. You're my treasure, 날 지켜줘. 모든 게 낯설게
제가 이분들을 계속 무대 위에서 뵙고 싶어서 위촉장을 전달해드리기가 약간 싫어지지만 <laughs> 저희 임무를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위촉장 가수 아스트로 위 그룹을 대한민국 아동청소년 인성함양 캠페인 고맙습니다 선생님 제사 회 전국 감사편지 쓰기 공모전을 위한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. 이천십구 년 사월 십오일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회장 이재훈. 네, 전달해 주시고요. 네, 축하드립니다. 위촉장을 들고 기념 촬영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회장님 잠시 위촉장을 들고 기념 촬영을 먼저 하겠습니다.
Yeah. 지금 내 앞에 날 바라보고 있는 너한테 감사해.
네.
시린 내 맘에 사랑을 채워준 너. 날 감싸던 그 온기로 계속 날 안아줘.
네, 우리 이재훈 회장님은 잠시만 옆에 대기해 주시고요. 저희가 홍보대사가 되신 아스트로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
네, 아 인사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Wanna Be a Star! 안녕하세요, 아스트로입니다. 네, 이렇게 뜻깊은 행사에 저희 아스트로가 참석하게 되어서 일단 너무너무 영광이고요. 어, 아까 영상 보면서 굉장히 마음이 따뜻했는데 어, 학생들의 따뜻한 마음이 잘 절, 전달될 수 있도록 저희 아스트로가 홍보대사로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어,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기념 촬영이 아직 좀 남아있는데요. 우리 이재훈 회장님과 박혁 중앙후원회 회장님 앞으로 모시고 기념 촬영 하나, 둘, 셋 외치면 우체통에 감사 편지를 넣어주시기 바랍니다. 사진 괜찮으시죠? 예. 네, 넣는 척만 하고 먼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넣는 척이에요. 네, 가운데 쪽으로 예, 포즈만 취해 주십시오. 네, 환하게 웃어주시고요. 오늘 이 사진이 각 언론사의 보도자료로 배포될 예정입니다. 네, 실제로 넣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! 네, 감사합니다. 예, 이것으로 고맙습니다, 선생님.
네, 자, 사 회, 제사 회 전국 감사편지 쓰기 공모전 예, 우체통 행사를 진행을 했고요. 저희가 잠시 들어가지 마시고요. 잠시 중앙후원회 회원들과 함께 기념사진 한 번 더 찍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중앙후원회 여러분께서는, 회원 여러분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가 무대를 정리한 기념사진을 한 번 더 찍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체, 예, 목적이 우체통에 있기 때문에 우체통 주변으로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자, 아스트로는 무대에 잠시만 대기해 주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
어, 이게, 이게 힘들더라고. <laughs>
네, 아스트로 고맙습니다. 앞으로 많은 활약 부탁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 네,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. 네, 다. 어, 너무 아쉽네요. 자, 이것으로 고맙습니다, 선생님. 제사 회.